이쯤 줄어들고.
당신 동생이 뭐죠?
조금 맞춰서 하면 되는 거고 그 긴장감을 그대로 가지고 더 긴장도가 높아지겠지, 음악에 대해서.
보경이 어머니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니, 그럼 불을 끌 수도 없다는 거야?
그래야 이 층 사무실에선 전기를 끌 수가 있죠.
어디예요?
함께 총알 열두 발 정도요.
오, 가르센! 누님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아, 미안합니다.
당신은 굉장한 영웅이시네요.
이제야 알겠네. 내가 노가다 뿐인데.
세원님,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예. 대막을 달기 위해서 다들 바에 올라가가지고 앞에 데드라인에 맞추고 있는 중이에요. 이제 저 작업이 끝나면은 아래쪽에서 다카를 박을 겁니다.
조금만 더 앞으로 이동할게요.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천천히.
기럭지 차이가.
어, 어,
잘생김 차이인가?
어. 좀 쉬고 있는데. 벌써 쉬는데.
뭐 해야 되지?
네.
예.
언니 뿌이 하면 내가 해서
이쪽은 뭐 문제될 거 없습니까?
네. 연출 어때요?
왼쪽 위에 약간 주름지긴 하는데 뭐 큰, 큰 문제 없는 거
저거는 앵글은 괜찮을 거예요.
왼쪽 위도 할 거예요.
뭐가 궁금하시죠? 지금 무대 마음에 드시나요?
마음에 들겠나요?
바로 다이렉트로 보내시죠.
너무 마음에 들어요.
편집 없이.
안녕하십니까? 잠깐 인터뷰 참여해 주시죠. 본인은 누구시고 어떤 롤을 맡았죠, 이번에?
저는 이호학번 연극과 고나연이라고 하고요. 본래는 무대팀이었으나 지금 의상팀 서포트도 하고 있고 그 외에 뭐 음향이나 조명이나 그런 것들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서포트 하고 있는, 모든 걸 다 하고 있는 느낌이긴 합니다. 근데 모든 걸 다 약간 수박 겉핥기 느낌으로 조금씩 하고 있는.
아, 그 에스텔 가방도 나연 씨가 직접 떠주셨죠?
아, 네. 없지만 이미지로 합성으로 하는
합성으로 하나
아, 물론입니다.
에스텔 가방도 제가 떴습니다.
재주가 많으시군요.
감사합니다. 제가 좀 재주꾼이란 말을 자주 듣습니다.
오늘 토요일에 학교 나오신 소감 어떠세요?
일요일이긴 한데요.
아, 오늘 일요일이죠? <laughs>
연출이 정신이 없네요.
안녕하세요, 테디베어 씨.
안녕하세요.
어, 오늘 뭐 하고 계신 거죠?
구경하러 왔습니다.
아, 뭘 구경하러 오셨죠?
대막 설치.
대막, 대막 설치하고 계신가요? 농땡이 부리시는 것 같던데.
네, 그러려 했는데 잡혔어요.
아, <laughs> 잡혔어요? 원래 잘 가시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선배님한테 잡혔어요.
땡길게.
없어졌죠?
어,
없습니다.
예.
엄, 엄, 엄.
쪽이지 대화니.
네.
아, 못 보겠네.
뭐 빨리 내가.
뭐 하세요?
내가 연출인지 음향인지 알 수가 없다.
그러게요. 음향은 저기 있는데.
Popular 난 이제 곧 popular. 애견. 언니, 언니 타카질 할 줄 알지? 할 줄 알지? 자, 언니 복용 상황.
언니. 언니.
잠시만, 잠시만. 언니.
개갑 언니.
밑에 혹시 몽키 있나요?
네.
저한테 있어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 같은데 너 오른손?
이거요?
네.
네.
채널이 되나?
네.
나 올리겠습니다.
네.
관객들 입장했습니다. 연출 멘트 하겠습니다.
빨간 거 유지한다 하지 않았나?
이거요?
어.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네스 바로 우연 대사 한번 해볼게요.
사형 집행자랄까?
네, 다음 큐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맞을까요? 하나, 둘, 셋.
아, 이게 프리셋이야?
아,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지금 물어보시죠.
알아요. 난 참 못했어요.
그러면 타인들이
.